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반려견을 키우면서 정말 유용하고 또 실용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휴대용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콩이가 평소에 쓰는 밥그릇과 물그릇인데요. 집에서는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지만 들고 다니기에는 사실 조금 부담스러운 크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바로 이 제품을 휴대용 물그릇과 휴대용 밥그릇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의 물통이라서 휴대성이 좋아 들고 다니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이렇게 하면 열리거든요. 빼서 분해를 해주고요. 마찬가지로 뚜껑도 분해를 해줍니다. 플라스틱 물병에 물을 채우고 뚜껑을 닫아줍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톡 튀어나온 홈 부분이 있는데요. 이 부분과 이 그릇에도 보면 이렇게 동그란 구멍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이 동그란 구멍은 이쪽 면에도 있지만 반대쪽 면인 여기에도 있는데요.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양쪽에 하나씩 있습니다. 그릇의 이 홈과 물병의 이 홈 부분을 맞춰줄 건데요. 이렇게 딱 소리가 나게 꼽아주면 쏙 들어갑니다. 이렇게 접어두면 부피 차지도 크지 않고 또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. 물을 마실 때에는 물통을 잡고 이렇게 꺼내어 주는데요. 이어서 물통 부분에 보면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. 물통이 그냥 동글동글하거나 네모나지 않고 사과 한 입 베어 물은 것처럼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잡고 눌러주면 물이 나오게 됩니다. 또 사료를 급여해야 될 때는 물통에 담아서 사료를 들고 가기보다는 이런 지퍼백을 준비를 해서요. 이렇게 지퍼백에 사료를 챙겨가는데요. 지퍼백에 사료를 챙겨가서 아까 보여드렸던 휴대용 물통 있잖아요. 이 물그릇 부분에 사료를 부어서 밥을 급여를 하는데요. 이렇게 급여를 합니다.
작은 가방이라고 해도 지퍼를 닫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어서 너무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휴대용 물컵 겸 밥그릇입니다. 저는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 보니까 이런 휴대용 물그릇 겸 밥그릇을 항상 지참을 하고 다니는데요. 휴대용 물병이나 밥그릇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제품으로 장만해보시라고 완전 추천드립니다. 너무 편해요.